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여기는 BGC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이제 오늘 오래간만에 이제 사무실에 갑니다. 예. 여기는 BGC입니다. BGC. 오래간만에 사무실에 출근합니다. 여기는 우리 회사입니다. 아, 유페이스. 여기는 우리 회사입니다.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여기는 사무실이고, 네, 여기는 이제 BGC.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우리 회사입니다. 여기 우리 회사. 여기 우리 회사입니다. 하하. 오늘 회사 명함 나왔습니다. 그래서 명함, 이 제 새로운 또 명함입니다. 마스터릿. 야.
我现在也没网了呀，干嘛啦？哎，我什么都没干，网没有了呀。
필리핀도 이제 참 많이 좋아지고 있다. 이래 보면 필리핀이나 한국이나 뭐 비슷합니다. 날씨가 여기가 좀 더 좋다. 겨울에 이제 사람들이 다 추워가지고 그런지 다들 좀 위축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데, 필리핀은 뭐 그런 건 없으니까.
그래서 뭐 필리핀이 또 와보니까 또 생기도 좀 발랄하고, 한국하고 좀 다르게, 나는 여기가 좋은 게 집이 여기 이제 필리핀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필리핀 생활이 편하고, 뭐 한국 가면 뭐 늘 자리를 옮겨 다녀야 되니까 그게 좀 불편하고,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딸내미가 필리핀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필리핀이 좋습니다.
아, 어떡해. 모르는 노래가 너무 많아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 개인적으로 그 필리핀112 마스터리 들어온 거 보니까 홍시가 생각나네. 그죠? 저 우리 홍시 얘기했잖아요.
홍시, 예, 홍시.
홍시 한 곡 보내드리죠.
그럴까요?
하셔요, 노래.
오랜만에 홍시 그럼 한번 해보죠.
네. 그리고
아, 저도 홍시를 부르면 우리 엄마 생각이 납니다.
제 엄마도 생각나요, 저도.
아, 병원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난다고.
저는 안 계시잖아요.
아, 그런가요?
예.
아.
아, 유리꽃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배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